아멘. 하나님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대필이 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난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큰 딸이 눕고 일어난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롯의 롯의 두 딸과 근친 상간을 하는 그 범죄와 그로 인해서 어떠한 결과가 나왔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소돔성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 내용을 통해서 이 하나님께서는 소돔성을 완전히 없앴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롯이 오늘은 이 대피를 한 이후에 두 딸과 근친상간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왜 그런 죄를 졌을까요? 왜 우리가 생각하기에 성경에서 나와야 되지 않는 일들이, 그것도 완전히 믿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그래도 롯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조금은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것들을 잃어봤을 때 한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을 것 같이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롯의 불순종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두 딸들이 이 인간적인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내용들을 토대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왜 롯의 불순종이 이러한 일들을 벌어지게 했을까라고 본다면 이 십칠 절에 보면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두 천사가 처음에 도망치게 했을 때에 원했던 장소는 어디냐면 산이었어요. 산. 그런데 롯은 어떻게 주장하고 있냐면 이십 절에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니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결국 이 롯이 주장했기 때문에 어디로 도망가게 되냐면 소알이라고 하는 성읍으로, 작은 성읍으로 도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통해서 결국 롯은 불순종하게 되잖아요. 처음에 선사들이 가야 될 곳은 산이었는데 롯은 소알 성읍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지금은 이 롯은 어디에 있을까요? 삼십 절에 보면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결국 뭐죠? 결국 산으로 간 거예요. 결국 산으로 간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산으로 가라고 했던 산과 여기서 마, 말하는 산과 같은지 아닌지는 잘 몰라요. 하지만 결국 뭐죠? 원래는 산으로 가야 됐던 것에서 지금 이 롯은 잘못해서 소알성으로 가게 되었고 자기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그는 어디에 있죠? 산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목사님, 어차피 가라고 한 그곳에 있는 산으로 갔기 때문에 그냥 과정은 좀 틀리다 할지라도 결과는 똑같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아니에요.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결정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과 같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거기로 결정하는 것과 내가 그냥 우연찮게 그곳으로 가는 것은 전혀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왜 다를까요? 왜 처음부터 산으로 가는 것과 아니면 소알이라고 하는 것들을 갔다가 산으로 가는 것이 왜 다를까요? 왜 다르냐면 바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뭐냐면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산에 갔으면 두려움이라는 것 자체가 생기지 않았을 텐데 지금 소알성에 갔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었고 결국 그 두려운 마음이 어떻게 되는 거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술을 먹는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괜히 이 딸들이 이 아버지에게 술을 먹인 것이 아니라 결국 그 술을 먹는 그런 모습에 롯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두 딸들은 술을 먹여가지고 그런 일들을 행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뭐죠? 결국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었고 그것이 근친 상황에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다라고 한다면 결국 뭐죠? 그 두려운 마음을 갖게 하는 것은 롯의 불순종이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추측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롯의 불순종이 결국 근친 상황을 일어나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였다라고 하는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롯의 두 딸이 인간적인 생각을 하는, 타락하는 생각을 하는 모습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친상간을 감행한 이유를 보면 삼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삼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아멘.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유를 두 가지를 대요. 뭐가 되냐면 아버지는 늙으셨고, 아버지가 늙은 것이 근친상간을 하는 이유가 될까요? 아니겠죠. 절대 아니죠. 그러면 어떤 이유가 될까요? 서둘러 근친상간을 하는 이유는 되겠죠. 왜? 지금 아버지가 늙었으니까 더 늙기 전에 우리가 이 아버지를 통해서 후손을 얻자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것은 근친상간을 하는 이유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르게 판단할 수 없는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온 세상의 도리가 뭐죠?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는 것이 이 온 세상의 도리잖아요. 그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서 우리의 배필이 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왜 없을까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 이 사람들은, 이 두 딸들은 누구였죠? 약혼자가 있었어요. 근데 그 약혼자는 누구였죠? 소돔 사람이었어요. 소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사라져가지고 내가 더 이상 이 나의 배필이 없습니다. 이게 아니라 소돔 사람이었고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에 농담으로 여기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소돔 사람 중에 그냥 일반 웬만한 사람들하고 똑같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결국 뭐죠? 타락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타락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배필을 구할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되잖아요. 결국 뭐죠? 그 여자들의, 그 두 딸의 생각 안에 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들은 타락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소돔 사람들과 같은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배필을 찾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인간적인 생각, 타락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근친상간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뒤로 넘겨가 동침하여 후손을 이어가자. 뭐죠? 주어가 뭐죠? 우리가. 결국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서 모든 것들이 결정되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은 주어가 뭐죠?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인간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은 주어가 뭐죠? 자기 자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뭘 얘기하고 있냐면 두 딸들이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두 딸들이 자기가 무엇을 하지 아니하면 결국 대가 끊길 거라고 생각하는 마음, 그것이 결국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인간적인 마음이 근친상간을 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뭐라고 되냐면 그 밤에, 그러니까 무슨 말이죠? 그것들을 이야기한 그 즉시로 죄를 행하게 됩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그 작은 딸은 이튿날에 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 삼십삼 절 삼십오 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왜 깨닫지 못하죠? 술로 인사불성 됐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날에, 그 둘째 날에 술 먹는 게 아니라 계속 그러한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그냥 알코올 중독자 같은 그런 모습이 되었기 때문에 인사불성되는 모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면 삼십칠 절에 보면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모압이란 이름의 뜻이 뭐냐면 나의 아버지로부터 태어난. 맞죠? 아버지로, 아버지가 씨니까, 자기의 아버지의 씨니까 나의 아버지로부터 태어난. 삼십팔 절에는 작은 딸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베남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베남미의 뜻은 뭐냐면 나의 아버지의 아들. 이름도 참 그렇게 졌죠. 내 아버지의 아부로부터 태어난. 맞는 말이기는 한데 이름 자체가 모압이라는, 그리고 베남미라고 하는 내 아버지의 아들, 이런 말들을 통해서 본다라고 한다면 결국 뭐죠? 세상 말도 안 되는, 세상에 아주 타락한 소돔의 그런 모습이 이들의 이름에까지도 나타나는 모습을 통해서 결국 어떻게 되냐면 이 모압과 암몬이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이스라엘을 방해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 동쪽에, 이 요단 동쪽에 거주하게 되는데 남쪽으로부터 에돔, 모압, 암몬의 모습으로 계속해서 그들이 이스라엘과 반목하고 싸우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근친상간이 일어나는 이유는 두 가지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뭐라고요? 롯의 불순종과 또 롯의 두 딸의 그런 인간적인 생각들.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 롯의 불순종이라고 하는 내용들을 왜 얻었다고 했죠? 바로 두려움 때문에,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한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런 결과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아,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네 라고 끝날 수 있지만 이건 뭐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아, 내가 죄를 지었네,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항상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왜 그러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명령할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근데 그 선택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하는 거죠? 불순종을 통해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잘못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좋은 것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 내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선택하게 된다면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길로 나아가게 되지만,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저버려서 선택하게 된다면 잘못된 일들이, 그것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아, 순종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좋은 선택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딸 이 롯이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인본주의적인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가 처해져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두 딸들이 그 소돔에 들어가 가지고 본 게 뭘까요? 그들이 경험한 것이 뭘까요? 그들이 듣는 것이 뭘까요? 결국 죄였잖아요. 결국 악이었잖아요. 결국 그 모습 안에서 그 딸들은 그 소돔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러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무엇을 보느냐, 우리가 무엇을 듣느냐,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느냐가 결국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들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무엇을 먹고 있느냐, 육적으로도 내가 지금 무엇을 먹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건강할 수 있고 건강하지 않을 수 있는 것처럼, 내가 지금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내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느냐, 내가 무엇을 지금 듣고 있느냐, 내가 지금 무엇을 경험하고 있느냐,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있느냐가 결국 나의 영적인 상황들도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며 이 땅에서 죄악된 것들이 아닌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롯의 이 두 딸과의 근친상간을 통해서 어떠한 이유와 또한 하나님 그 결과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냥 그런 일이 있었고 그런 민족이 나타났구나라고 하는 단순히 표면적인 상태로 우리가 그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롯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또 롯의 두 딸들이 그러한 일들을 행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들을 크게 여기지 않고 두렵게 여기지 않습니다. 회개하면 그 모든 것들이 끝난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는 당연한 마음으로 죄를 짓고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큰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결과를 맺을 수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의 삶은 지금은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결국 가장 좋은 길로 갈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간적인 마음을 제거하게 하시고 우리의 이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그 자체를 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지금 어디에 처해져 있는지, 나는 지금 무엇을 듣고 있는지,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지 이 시간 돌아보게 하시고 좋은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모습 안에서 좋은 것을 듣게 하시고 그것이 나의 성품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나의 가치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이렇게 크게 하나님 위험하지 않게 하나님 이렇게 태풍이 지나가게 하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이 태풍이 동쪽으로 꺾이기를 원하면서 선포했지만 하나님의 그 뜻은 하나님 그것들 안에서 이 더웠던 이 한반도를 식히며 하나님 이 땅에 많은 비를 내리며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지나갔던 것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좀 더 하나님의 뜻, 좀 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